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만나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과 사명을 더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또 주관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5월의 첫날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4월도 힘겹게 지나왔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또 함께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또 지켜주셔서 이 코로나 정국에서도 이제 벗어나게 하시고 새로운 소망으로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세워가는 귀한 5월과 또 가정을 세워가는 귀한 5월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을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저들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8장 찬송합니다. 458장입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6장 9절에서 16절입니다. 마가복음 16장 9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5월을 맞이해서 또 5월 가정의 달, 또 우리에게 주시는 희망의 5월이 되어지고 또 축복의 5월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 우리가 또 코로나로 인하여서 2월 말부터 이렇게 지나오고 있습니다. 두 달이 넘어갔는데 이제 많이 좋아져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조금 더 함께 잘 인내하면 또 5월에는 다시 우리에게 주어지는 새로운 일상의 회복이 되어지고 또 가정의 회복, 신앙의 회복이 되어지는 5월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말씀을 우리가 4월부터 다시 새벽 기도에 함께 시작하면서 마가복음 말씀을 이어서 보면서 오늘 마지막 마가복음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찾아오신 것과 또 그들에게 사명을 주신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이 5월 월삭 기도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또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우리가 또 그 사명으로 힘있게 이 5월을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부활의 첫 번째 소식을 들은 사람은 우리가 어제 보았듯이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간 세 여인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 세 여인이었습니다. 이들은 부활의 현장에서 빈 무덤을 보았고 그 무덤 속에 있는 한 청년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그 청년은 천사였죠. 그리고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고 그 부활의 소식을 이 천사는 제자들에게 알리라고 말하였지만 세 여인은 너무 무서워서 아무에게도 아무 말 하지 못하였다. 이렇게 어제 8절에 나와 있었습니다. 이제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오늘로 말하면 주일이잖아요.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셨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장 먼저 보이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이 막달라 마리아는 이 기쁜 소식을 슬퍼하며 울고 있던 제자들에게 전하였지만 제자들이 여전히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여러분 11절에 보니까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였다. 오늘 본문에 보면 믿지 아니하였다가 세 번 반복이 됩니다. 첫 번째 11절에 막달라 마리아의 말을 들은 제자들이 믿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두 번째는 13절에 두 사람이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였다. 역시 믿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14절에 마지막 부분에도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러라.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을 제자들이 듣고도 믿지 아니하였어요.
두 번째 사건은 12절 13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시골로 내려가던 두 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오늘 동일한 내용이 오늘 마가복음은 그냥 한 절로 끝나지만 누가복음 24장에서는 13절에서 35절까지 아주 자세하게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신 부활하신 예수님의 대화의 내용이 아주 자세히 나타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이 두 제자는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이 기쁜 소식을 나머지 제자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러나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도 부활의 소식을 듣고 또 두 제자를 통해서도 부활의 소식을 전해들은 제자들은 여전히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이미 예수님이 여러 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십자가를 지며 고난을 당하고 사흘 만에 부활하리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여러 번 제자들에게, 성경에는 분명하게 세 번 기록이 돼 있죠. 세 번 이상 말씀하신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걸 기억하지 못하고 여전히 상식적으로 일어날 수 없다 생각하니까 믿지 못하여서 슬퍼하며 두려워하며 낙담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전해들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두 제자에게 전해들은 말을 믿지 못하니까 예수님께서는 세 번째 직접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여러분 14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제 가룟 유다를 제외한 11명의 제자가 있는 곳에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부활을 믿지 않고 그들이 여전히 슬퍼하며 두려움과 낙담 속에 있는 제자들을 꾸짖으셨습니다. 제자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부활한 소식을 듣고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찾아오신 1차적인 목적이 무엇이냐? 바로 여전히 부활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믿게 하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믿음이 없고 마음이 완악하여 부활의 소식을 전해 듣고도 믿지 못하여 여전히 슬픔과 낙담과 두려움 속에 있는 제자들로 하여금 너희가 더 이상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부활의 주님을 믿고 이제는 기쁨과 담대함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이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여전히 불안해하고 낙담하고 근심과 걱정에 함몰되어 슬픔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부활의 주님은 지금도 찾아오셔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힘으로 능력으로 다시 일어나라고 말씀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의 슬픔이 기쁨이 되고 불안함과 걱정이 확신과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하며 이 5월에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이 가득한 5월 한 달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믿음 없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두 번째 이유는 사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주님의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에게 주님께서는 이제 복음을 전파하라는 사명을 부여해 주십니다. 전파하다, 이 말의 원어적 의미는 사자가 되어 직무를 수행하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대신해서 파송된 사람을 대사 또는 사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복음이기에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대신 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사명을 부여잡아야 합니다. 5월이 되면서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믿음의 사명이, 그리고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에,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을 완수하는 복된 사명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데는 지역과 대상의 차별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이 복음은 더 이상 유대에 머물지도 않고 예루살렘에 머물지도 않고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5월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힘든 3월, 4월을 보냈습니까? 그러나 5월은 이전과 달라질 거리라고 소망합니다. 이제 코로나로부터 우리가 또 자유함을 얻고 다시 한번 우리의 가정이 일어나고 우리의 신앙이 일어나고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는 5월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5월의 가정의 달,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분의 가정 안에 참된 행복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잃어버렸던, 잠시 놓았던 우리의 신앙의 줄도 다시 한번 굳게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주어진 맡겨진 사명을 굳게 부여잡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살아가 오늘 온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놀라운 은총을 받는 귀한 이 5월의 첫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5월 첫날 월삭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 5월도 인도해 주실 하나님 앞에 깊은 감사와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곳에 찾아와 주셔서 우리 마음에, 우리 심령에 하나님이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이 걱정과 슬픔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주의 말씀을 들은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암울한 상황 속에 함몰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으로 인해서 오늘도 확신과 소망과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5월에는 이 코로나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셔서 새로운 회복의 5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개인의 신앙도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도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일터에도 하나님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또 주님 앞에 부여받은 이 은혜와 사명을 다시 한번 부여잡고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첫 번째 5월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이 씨앗이 되어서 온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 기쁨의 열매로 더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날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에게 하나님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